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장갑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샤코가 현재 아무도 안 쓰고 있는데 이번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샤코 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계산된 패배 좋은데? 나이프 앤 알보다, 아, 나이프 앤 알 갈까? 어, 너프 먹긴 했어요, 나이프 앤 알. 계산된 패배 하자. 이거 이게 좋아. 계산된 패배가 사기거든요 사실. 잠깐만, 나 이기는 거 아니야? 범죄 조직은 나중에 필요하고 이거 지금부터 집어갈 의미, 이유가 없거든요. 나 이기겠는데? <laughs> 계산된 연승이네. 네, 이깁니다. 나 이거 연승 가야겠는데 일단? 연승각인데 이거는? 나 왜 계산된 패배 집으니까 이렇게 세게 나오냐 필드가? 계산된 패배 집으니까 필드 개세게 나오네요. 미쳤나 게임? 어, 샤코 집어야 돼. 샤코는 집어야지. 범죄 조직도 집어야지. 블루가 남아버렸는데요. 일단은 블루한테 트위치 주고 써먹자. 이게 얘가 마나통이 저 뭐야 삼십오거든요. 블루 그냥 주자. 계산된 승리 중입니다. 예. 바이라 팔고 이자 봐야겠는데? 이거는 이자 깨고 집어야 될 것 같은데? 이자 깨고 집어야겠다. 잘 집었네. 나 범죄 조직 안 받을래. 이거는 화공으로 가는 게 맞다. 일단 <laughs> 일단 트위치 메인으로 화공으로 가는 게 맞다 지금. 어? 샤코 약점. 라위의 약점까지 줘버려 그냥. 현상의 축복은 어차피 범죄 조직 받을 거라서 약점. 오케이. 계산된 패배 오히려 좋아. 안 좋아. 아 잠깐만, 이거 탈론 이성을 나한테 주는 이유, 크립전에 또 연패를 깨라는 의미 같은데? 탈론은 이성을 왜 줘 갑자기 나한테. 아 이거 라이엇의 의도가 보이는데. 아 모르겠다. 아 이걸 또 왜 붙여줘. 아 모르겠다 나는. 아 어쩔 수 없지 뭐. 이기자. 어쩔 수 없지 뭐. 범죄 조직 이제 슬슬 모아갈게요. 슬슬 이제 칠 렙이 됐기 때문에 저거 샤코 띄워야 되거든요. 이제 레벨업 치자. 무대 비에프 소드만 먹으면 돼. 샤코 붙여줘. 트위치 갈게. 아 이걸 왜 줘? 안해. 아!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져버렸네. 탈론 그냥 팔고 이자 볼게요. 샤코덱 할 거예요 저는. 저를 막지 마세요. 저 샤코덱 할 거거든요. 아니 이런 거 말고 이런 거 안 주잖아 너네. 왜 샤코덱 할 때 주는 거야? 안 주잖아 원래 너네. 아니 왜 그래? 그냥 팔 렙 가자. 팔 렙 가서 저거 샤코 삼성작 볼게요. 구 렙 안 갑니다. 팔 렙 샤코 삼성 볼게요. 아 이거 뭐야. 근데 오히려 좋아. 왜냐? 용발톱인데 저는 그거거든요. 저는 물리 데미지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내가 이길 수 있어. 저 못 이겨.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거를.
카타 혼자 다 한다고? 무슨 소리야 지금. 샤코가 지금 딜을 두 배를 더 했는데. 아니 아니 어거지로 이제 억까를 하지 마. 내가 찍는 덱에 대해서. 어? 삼백육십일 딜 유미덱 잘 봤습니다 이럴 거 아니야 님들은. 무작위 완성 아이템으로 비에프 소드 먹자. 비에프 소드템 하나만 줘봐라. 아, 가엔 나왔어. <laughs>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난 이, 이 각을 보고 있었어 난 이미. 접니다. 저예요. 탈론에 저거 고연포 넣어주고 이온 하나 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자, 여기서 이제 reroll 치면서 샤코 삼성작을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조합 이렇게 끝내고. 카이사 왜 그래 진짜. 오, 샤, 야 이거 뭐야 브라움. 저기요? 이거 원탱이라 가고일이 더 나을 것 같은데? 덤불조끼가 낫겠다. 이렇게 가자. 아, 브라움 덱이라뇨. 그런 섭함. 아, 잠깐만. 브라움, 아니? 아니 샤코야, 너 이코한테 나 그냥 돈 다 써서 샤코 삼성 띄운다. 여기서 저 그냥 샤코 삼성 띄울게요. 아니 샤코 왜 이렇게 약해? 너무 약한데 샤코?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
억까 그만해. 억까 그만해라 했다. 재미없어. 재미없다. 재미없어. 큰일났네. 들어가시고요. 차라리 일 코 트위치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laughs> 참나. 아, 샤코 하나만 더 줘! 줘! 오케이. 자, 샤코 삼성이 뜨면 다르지. 빨리 브라움 삼성 띄울랜다. 나 브라움 삼성 띄울 거야. 삼성 띄웠는데 지면은 이제 안 된. 아, 잠깐만. 근데 루난이라 가렌을 물고 있어도 딴 애들이 루난 데미지로 죽거든요. 괜찮아요 이거. 딴 애들이 이거 봐. 이거 봐. 루난 데미지로 다 죽잖아 지금. 컷! 덤불조끼 워먹으면 어쩔 건데. 연승 중인 일 등, 불타고 있는 일 등 그냥 이겼죠? 컷! 컷! 이거지. 얼심 가자. 얼심. 얼심이 이번에 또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버프 먹었거든요. 얼심이. 얼심 가겠습니다. 카타리나한테 얼심 줄게요. 혹시 이번에 샤코 너프 먹었나요? <laughs> 아니 버프 먹었다고 그만해. 내가 뭐 마법 딜러면은 static도 괜찮겠다 하겠는데, 왜냐면은 이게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삼십오 퍼센트 감소로 버프 먹었어요 이번에 얼심이. 그리고 안 그래도 암살자니까 이렇게 좀 끊어주기 좋죠. 야, 삼성 카타리나 너 이길 수 있잖아. 너 브라움 너 버텨. 버텨 브라움.
야! 여기로 왜, 왜 들어와? 어, 나 루난 무대야. 어, 너 죽, 어, 잠, 어? 이길 수 있잖아. 장난하지 마. 이겼, 이겼자! 이겼, 이겼! 그렇지! 아, 나 서운할 뻔했네. 야! 아니, 삼 코가 이 코 삼성한테 지면 되나? 삼 코짜리가. 이, 이 태생에 이제 한계가 있거든요. 이 코는. 삼 코니까 이겼죠. 컷. 아, 나 여기한테 졌는데, 아까? 잠깐만. 여기한테 졌는데. 어, 너 안 돼, 이제. 컷! 아, 어디 감히 그냥 삼성 샤코 앞에서 그냥, 어? 이게 샤코지. 아, 샤코 좀 세졌네요, 님들아. 이번에 버프 먹었거든요, 샤코? 오, 세졌네, 샤코. 아, 구렙 갈까? 일, 이 등 피가 많은데? 이거 value 안 올리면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괜히 이거 팔 렙에서 머물다가 브라움 삼성도 못 띄우고 이거 value 딸려가지고 질 수도 있어가지고 구렙을 가서 유미 하나 올릴까? 구렙 가서? 구렙 가서 유미 하나 올리고 브라움한테 붙일까요, 유미를? 야, 이거 브라움 삼성 보는 거 아닌 것 같아. 그냥 브라움 삼성이 뜰라면은 구렙 가도 떠, 지가 알아서. 아칼리는 카타리나 자리에 넣어야죠, 아칼리는. 그냥 이기잖아. 어? 잠깐만. 어? 야, 피읍! 야! 잠깐만. 비상, 비상, 비상.
당신에게
아니, 너 두 마리 해봐라. <laughs> 브라움 삼성으로 갈랜다 그냥. 난 모르겠다. 브라움 삼성 띄워서 이기면 되지 뭐. 브라움 삼성 어? 씨씨기 두 번 와! <laughs> 개웃기네 브라움. 방금 같이 쓴 거 보셨나요? <laughs> 아, 개웃기네. 나 브라움, 아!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가족은 맞지만, 브라움이 가족인 맞지만 이거 유미 넣어야 돼요. 유미 씨씨기가 브라움보다 더 좋아. 아, 여길 못 이기겠단 말이야. 샤코가 이쪽으로 가야겠는데? 이쪽으로 가서 여기부터 끊어야겠는데요? 코그모부터? 아, 그부 뭐해? 그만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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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지. 어? 이거지. 어디 감히 그냥, 어? 어디 가면 그냥 경량화 일 코 이 코짜리 삼성들로다가 어떻게 커버 치려고 그냥. 그런 이제 도둑놈의 심보. 안 되지. 삼 코 삼성 앞에서는 안 돼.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물론 이제 아칼리덱 아닙니다. 그만하세요. 아칼리덱 아닙니다. 물론. 아! <laughs> 잠깐만. 아칼리덱 아닙니다. 그만하세요. 아칼리덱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칼리덱 아니에요. 잠깐만. 칠범죄 조직이잖아. 너 할래? 범죄, 범죄 유미. 범죄 유미. <laughs> 범죄 유미로 가자. 샤코 팔고 무대 아칼리 주조 선생님. 뭔 소리야. <laughs> 뭘 샤코를 팔아. 샤코덱인데. 뭔 소리야 도대체.
야, 샤코야 버텨. 정신력으로 버텨. 오케이. 그렇지, 유미 씨씨기. 어, 잠깐만요. 그렇지, 자이라 씨씨기. 그렇지, 루난딜. 안 된다고 카타리나는. 안 돼, 너 죽어. 컷. 바로 그냥 컷. 여기가 그대로 있네요, 였다가. 와, 삼성 여섯 마리. <laughs> 무섭네. 그렇지. 안 된다니까? 여기 죽었네요. 일 대일. 여기 그냥 내가 두드려 패잖아, 여기. 어, 브라움 삼성 간다. 브라움 삼성 가겠습니다. 갑옷이랑 연운. 그냥 얼심을 양쪽에 묻히자. 아칼리 일로 보내고 에코도 일로 보내고 그냥 싹 다 얼심 묻혀버리자. 아, 대천사 안 줄래요, 그냥. 저 샤코덱입니다. 그만하세요. 아칼리한테 딜템을 주라는 그런 소리 그만하세요. 잠깐만. 아칼리한테 딜템을 주라는 소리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아칼리한테 딜템을 주라는 소리 그만하라고 했어요. 그만하세요, 님들아. 돈 쓰자. 아칼리 이성 부... 어, 야, 나 왜 이렇게 아파. 야, 잠깐만요. 잠깐만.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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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브라움 삼성. 비상. 아, 왜 안 붙는 거야? 오케이, 아칼리 붙었고, 유미 붙었고, 브라움만 붙여줘. 아이고, 수고하시고요. 수고하시고요. <laughs> 갑자기 세져버렸다. <laughs> 갑자기 강해져버렸다. 어, 안 돼, 너 이제. 어, 너 안 돼. 안 돼, 너. 너 진 삼성 띄우고 와도 안 돼, 이제 너. 네, 이거 브라움 육 초 기절이거든요? 삼성 띄우면 육 초 기절이기 때문에 안 돼, 이제 너. 끝났어, 너는 이제. 딜량 봐주세요. 아니, 딜량 전투, 아! 어, 역배치를 드디어 하네요. 역배치를 배워버렸네. 어, 샤코 일로 보낼 거야. 코그모 컷. 일단 코그모 끊고 가자. 아칼리는 이거 가렌 때리다가 빠지거든요, 어차피. 수고하시고요. 어, 코그모 컷. 코그모 컷. 질 수가 없어. 컷. 끝났죠? 브라움 거기에 육 초 기절. 어, 말자 육 초 기절. 컷. 유미 눈이 왜 이렇게 빨개요? 범죄 조직이라서. <laughs> 칠범죄 조직 유미거든요? 끝. 끝났네. 컷. 들어가시고요. 야, 샤코덱! 누가 봐도 샤코덱이잖아. 억까 그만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버프가 된 샤코덱을 알아봤습니다. 아, 샤코 강력하네. 알아봤습니다. 샤코덱. 아, 세네, 샤코덱. 알아봤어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